일반 개인들은 직업이 있고 사업이 있고 한데 여기 올인할 수는 없잖아요.
예.
근데 어떤 사업보다는 지금 계산하면 수익률은 진짜 좋아요.
지금 현재로서는.
지금 현재로서는.
예.
근데 사람들이 이것만 보는 거예요. 와, 이거 투자하면 1년 안에 돈 다 뽑는다.
예.
1년 뒤부터는 다 내 돈이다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근데 반년 하다 엎어지면 어떡해요 갑자기 코인 시장이.
또 그런 분들 때문에 또 이게 가격이 올라가기도 하고.
네, 그러니까.
그쵸? <laughs>
최근에 실시간 방송을 한번 했어요.
예.
예전에는 한 5명, 10명을 보다가 요번에 100명씩 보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막 이야기하고 있는데 미팅을 저도 많이 하거든요.
예.
상담도 해드리고 뭐 돈 받고 그런 건 아니지만 돈이 얼마 없잖아요 보통.
예. 예. 예.
그러면 이더리움 사놓으세요. 비트코인 사놓으세요. 지금 농담이 아니고 잊었다 하고 2년만. 작년에 어떤 분이 기계를 5대 하고 싶대요.
예.
5대를 해도 일반 집에도 못 돌리고 일반 사무실에도 5대 못 돌려요.
아, 그 정도예요, 전력이?
예, 전력이.
오.
그래서 사장님 그러면 그때 이더리움 한 30만원, 40만원 밖에 안 했거든요.
예.
이더리움 좀 사놓으세요.
아, 차라리 그냥.
예, 차라리. 그래서 100만원, 200만원 가면 팔고 싶을 때 파세요.
예.
몇십만 원일 때 손절하지 말고 아니면 한 2년 동안 묵혀두시든지. 그분은 실전을 옮겼어요. 그래서 그 채팅방에 덕분에 이더리움 사서 <laughs> 재미 보고 있습니다.
<laughs>
<laughs> 오, 진짜 대단하다. 실전을 옮기신 분 대단한 분.
예.
근데 맨날 고민만 하시는 분들 계세요.
예.
그러면 고민하지 말고 하시든 하면 되지. 그 고민할 거 없어요. 고민하면 이미 가격이 올랐고 아니면 떨어지거나.
그렇죠.
예.
어차피 안 할 거면 그냥 아싸리 안 하고 할 거면은 뭐든 빨리 실천하는 게 중요한 거고.
예. 사장님 또 주식도 안 하시고 코인도 안 하시잖아.
예. 예.
안 하면 돼요 그냥.
예. 마음 편하죠, 그러면.
그 관심, 그 마음 편하지.
예.
내 돈 잃을 그거 없으니까.
예.
근데 아, 저 사람 저 투자해서 돈 벌었다던데 아, 나도 벌고 싶은데 그러면 안 돼요. 자기가 판단을 하고 자기가 진입을 하든지 아니면 아예 그냥 강 건너 불구경 하든지 그렇게 하지. 또 비트코인 만약에 지금보다 몇 배 더 올라 보세요.
예.
아파트 담보 다 땡겨서 다 사면서 사람들도. 그러면 나중에 어떻게 되는지 알아요? 벼락거지 돼요. 벼락거지. 진짜로.
또 한번 이렇게 털 수가 있으니까.
예. 그러니까 영혼까지 끌어서 또 살 거란 말입니다.
예.
비트코인 1000만 원일 때 못 샀던 사람들이 비트코인이 만약에 5천만 원 1억 가면 사요.
예. 예.
그런 사람들이 돈이 없으면 끌어서.
예. 아, 그때가 사실 되게 위험한 거네요.
위험하죠.
그때 저희 촬영할 때 이더리움이 한 60만 원 정도 할 때 그때 비트코인이 다시 2천만 원 넘었던 시점이었죠.
예. 그때 2천만 원 됐을 때. 예, 예.
그쵸? 그래가지고 그때 와 2천 몇백 하던 게 비트코인 한 400만 원까지 떨어졌었죠.
예.
몇 년 전에.
예, 예.
그러다가 그게 2천만 원까지 회복하는 것도 사실 신기했는데 그 뒤로 얼마까지 올라갔죠, 비트코인이? 800?
4,800인가 그 정도 갔어요.
그쵸? 그것도 사실 와 대단하다 그랬는데 마찬가지로 이더리움도 지금 160만 원 하던 게 어쨌든 이게 꼬꾸라질 수도 있는 거죠.
예.
아무도 모르는 거니까.
꼴을 아무도 몰라요.
그럼 이게 만약에 다시 50만 원, 30만 원 하는 시대가 와요.
예.
그럼 마찬가지로 그때도 막 3년, 4년 들고 있으면 다시 또 이렇게 불장이 될까요?
3년, 4년, 5년, 6년이 될 수도 있습니다.
더 길어질 수도 있어요.
네.
이게 회복하는 게.
어쨌든 사람들의 예측을 하고 있는 걸 뛰어넘을 수밖에 없으니까.
예, 더 길어질 거라고 봅니다. 다음번에 만약에 진짜 저 지하 깊숙이까지 들어가면 <laughs> 나오기가 쉽지 않을 겁니다. 이번에 떨어지면.
하긴 이번에 사람들이 아, 3, 4년 있다가 이게 다시 올라왔구나.
예.
회복한 것뿐만 아니라 아예 천장을 뚫고 가버렸잖아요.
그렇죠.
그런 거 한번 경험했으니까 그 다음번에 또 그 경험을 뛰어넘을 수도 있겠네요.
예, 그러니까 부동산도 보통 사면 몇 년씩은 들고 있잖아요.
네.
그리고 생각하면서 뭐 떨어지면 떨어지는 것 같다라고 버티다 보면 5년 돼도 회복이 안 될 수도 있어요. 다음번에는.
이 납품하는 비즈니스 이거에 대한 미래는 또 어떻게 보세요?
예. 당분간은 계속 호황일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반 개인들도 자꾸 한두 대씩 하고 싶어 하거든요.
네.
근데 개인이 막 조립해서 이렇게 잘 하기가 어렵단 말입니다.
네.
그럼 저 같은 사람이나 아니면 용산 같은 데 가서 한 대를 사겠죠.
네.
근데 그런 사람이 한두 명이 아니잖아요. 일단 엄청 많고, 그러면 또 돈 있는 사람들은 에이 그거 한 대 가지고 나 200대, 나 500대 이렇게 가는 거예요. 큰 손들은.
네.
근데 지금 그렇게 1000대씩 2000대씩 하시려는 분들이 돈은 있는데 기계가 없어요. 그리고 요번에 이제 설이잖아요.
아. 네.
중국도 춘절.
네.
그러면 중국이 한 2, 3주 쉬거든요.
네.
쉬고 다시 공장을 돌려도 한 달에서 한 달 보름 동안은 물건이 안 들어와요.
아, 그렇겠네요.
예. 그러면 지금 제가 영혼까지 끌어모아서 살려고 하는 이유가 일주일 뒤부터는 물건이 안 들어와요.
네. 아.
그러면 제가 사놨던 걸로 이제 저희 공장에도 넣고 다른 사장님 공장에도 넣고 한두 대 사시는 분들도 만들어 드리고 할 텐데 물건이 이제 안 들어오니까 한 달 넘게.
네. 그러면은 이 물건이 앞으로 안 들어올 게 예정이 돼 있잖아요.
돼 있어요. 벌써 3월 달에 들어온다고 돼 있어요.
그때까지는 가격이 계속 오르지 않을까요, 그러면은?
계속 오르죠. 그래픽카드.
이더리움도.
그거랑 별개죠. 그래픽카드가 오른다고 이더리움이 오르는 건 아니에요.
아.
그래픽카드가 이렇게 오르고 이더리움도 이렇게 올랐잖아요, 그때는.
예.
근데 이더리움이 떨어질 때 그래픽카드는 여기 있었어요. 이더리움이 이미 바닥에 있는데 그래픽카드는 이렇게 천천히 내려오더라고요.
예. 아, 이게 그래픽카드가 오른다고 이더리움 가격도 무조건 쫓아가는 건 아니네요. 어느 정도 상관관계는 있겠지만.
근데 <clears throat> 진짜 세력이 엔비디아 대표일 수도 있어요. <laughs> 그래픽카드 팔아먹으려고.
<laughs> 이거 아무도 모르는 거니까.
그러니까 아무도 몰라요.
누가 빅브라더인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니까.
예. 엔비디아에서 뭐 이더리움 좀 살까? 하면서 이더리움 막 사버리면 이더리움 오를 거 아니에요.
네.
그러면 개미들이 채굴해야 된다.
네.
그러면서 그래픽카드 막 사거든요, 엔비디아. <laughs> 이더리움 오르면 무조건 그래픽카드는 수요는 많아지기 때문에 개인 판매해봤자 몇 장 못 팔아요.
네. 네.
PC방 그래봤자 PC방 아무리 대형도 300대밖에 안 들어가잖아요.
그렇죠.
그럼 300장밖에 안 되거든요.
네.
채굴작은 몇천 장씩 한 번에 들어가니까.
그러니까.
예.
아, 한 대에 이미 한 6, 7개씩 박혀 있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게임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채굴로 이제 뿌리자 해놓고 겉으로는 채굴로는 안 판다.
그렇겠네요.
뒤로는 신나 죽는 거죠. 너무 잘 팔려서. <laughs> 이렇게 잘 팔리네. 이렇게 고가 카드가 이런 느낌이죠.
네.
옛날에는 카드 100만원짜리 잘 안 샀어요.
아, 그쵸. 다 30만 원 정도짜리 사죠.
예, 3, 40만원대였는데 지금은 이게 처음에 나왔을 때 한 60만원 했던 건데 지금 100만원 정도 하고 이러니까.
네. 그래픽 카드가.
예.
사장님 생각하는 존버란?
팔면 죽을 것 같은 거. 예. 팔면 죽을 것 같아요, 진짜.
아, 네.
이거 아까워서.
아까워서.
예.
네.
그런 정도 마음 들어야지만 존버죠.
음,
이걸 빨리 팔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 가진 사람들은 존버가 아니에요.
네.
팔면 내 손가락 자르는 것 같은 이런 고통을 느껴야지만 존버.
네. 떨어져도?
<laughs> 떨어지면 혼자 욕해요. 에이씨. 그럼 다 주머니 넣고, 오르면 응, 올랐네?
네.
그럼 다 주머니 넣고, 그게 다예요.
음,
그냥 이제 앞에 숫자만 바뀔 뿐이지 코인 개수는 안 바뀌잖아요.
음,
원화로 환전돼서 숫자만 왔다 갔다 그럴 뿐이지 코인 개수는 그대로. 저는 또 채굴 하니까 조금씩 조금씩 늘어나고는 있죠.
음, 음.
개수에 집중을 해야 되는데 원화에 집중을 하면 힘들어요.
아, 개수만 보면은 개수는 어쨌든 계속 늘어나니까.
그대로, 개수는 그대로죠. 아니면 채굴하면 한 개씩 한 개씩 늘어날 뿐이지.
음, 그렇죠.
예.
근데 원화로 보면 이게 막 들쑥날쑥하니까.
그렇죠.
네.
이더리움이 20만 원일 때 100개 가지고 있는 거랑 100만 원일 때 100개 가지고 있는 거랑 완전 다르잖아, 느낌이.
다르죠, 진짜.
예.
마지막으로 지금 시점에 또 이렇게 투자를 하려고 이 채굴기를 살려고 하시는 분이나 이렇게 투자를 하려고 하시는 분에게 해주고 싶으신 말.
일단 웬만하면 안 했으면 좋겠고요. <laughs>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자기가 판단을 잘해야 돼요.
음, 네. 음,
지금 상황만 보면 안 되고 과거가 어떻게 됐는지 좀 봐야 되고 미래에 망해서 어떻게 될 건지, 만약에 코인이 가격이 다 빠지면 내가 어떻게 될 건지 이걸 판단해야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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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저는 아직 존버를 했잖아요. 이 코인이 영원이 되더라도 저는 그냥 어쩔 수 없다 이런 마인드거든요.
네. 음,
근데 보통 투자하시는 분들은 아, 이더리움 500만 원, 1000만 원 간다 이러면서 내가 채굴해가지고 빨리 모아놔야 된다 이런 마인드를 가지면 안 돼요.
네.
이더리움이 영원이 될 수도 있다 이런 마인드로 접근을 해야 되죠.
오를 것만 보는 게 아니라 떨어지는 것도 예상을 해야 된다.
예. 예. 그 주위에서 물어봐요. 야, 니 그렇게 모으다가 이더리움 빵원 되면 어떡할래? 뭘 어떻게 해? 없어지는 거지. <laughs> 그게 끝이에요. 그냥 그런 마인드로 해야죠.
음.
무조건 돈 벌겠다고 진입해서는 진짜 어려운 시장입니다.
진짜 그 말씀 맞는 것 같아요. 돈 벌겠다고 진입해서는 이 마음의 상처만 많이 남고.
쫓기고 막 쫓겨요.
네.
가격이 맨날 쫓겨요. 자다가도 가격 보고, 화장실에서도 가격 보고, 밥 먹다가도 가격 보고.
주변 인간관계가 조금 이렇게 망가질 수도 있겠네요.
예, 피폐해져요.
그러면은. 그렇죠.
그래서 트레이딩은 절대 하지 말라 하거든요. 채굴 하시는 분들한테는 채굴만 해서 존버를 하시거나 현금화를 하시지, 그거 가지고 트레이딩을 하면 큰일 나요.
네. 네.
진짜 내 돈이 더 들어가게 되거든요. 도박이랑 똑같아요.
아, 이것도 결국 그런 심리네요.
예, 특히 위험한 게 마진거래 이런 거 진짜 위험해요.
네.
일반인들 잘못하면 그냥 끝납니다.
아, 이거는 말씀 안 하셔도 돼요? 그 1차 목표 금액 말씀해 주실 수 있어요?
예, 일단 앞자리 2로 바뀌어야죠.
<laughs> 아, 2로 바뀌시면은 그때 이제 저번에 말씀하셨던 것처럼 집 장만하시고
<laughs> 2로 일단 바뀌어야 됩니다. 집은 지금 여기 월세인데 아직 뭐 살 형편 안 되고 그렇습니다.
<laughs> 2자로 바뀌면 살 수 있나요?
팔아야지 살 수 있죠. 팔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아까워서 손가락 부러질 것 같은데. <laughs>
어쨌든 1차 목표 금액은 앞자리가 바뀌어야 된다.
예, 앞자리가 한 번 더 바뀌어야 돼요.
오늘은 대구에서 이더리움 채굴장을 운영하시는 장재윤 사장님 모시고 이더리움 채굴에 관한 또 이더리움의 전망에 관한 여러 가지 이야기 같이 들어봤고요. 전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까레라이스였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근데 항상 말씀 잘하시네 진짜.
잘하는 게 아니고 그냥 뭐 제가 느꼈던 거, 예, 해왔던 거 그게 다예요.
<laughs> 네. 솔직한 이야기.
예.
감사합니다.
아이, 별 말씀.
이게 들으면 들을수록 재밌어요 진짜. <laughs>